제가 어디 이제 방송 나가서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늘 강조하지만 공론장에 나와서 발언을 하려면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. 지적 성실성, 지적 정직성입니다. 지적 성실성은 나와서 이야기를 하려면 최소한 뭐에 대한 내용을 내가 이야기할 건지를 제대로 좀 공부하고 준비하고 그게 맞는지 틀린지 스스로 검증해보고 그러고 나와서 발언할 것. 두 번째 지적 정직성은 뭐냐? 내가 틀렸으면 인정하고 고치고 반성할 것.
그렇지. 그렇지.
이 두 가지가 없으면 공론장에서 나와가지고 발언할 기회를 뺏어야 됩니다.
네.
정확하게 저런 사람들이에요.
자기 유튜브 나가서 하는 건 오케이야.
아니 뭐 알아서 하는 거예요.
그건 알아서 하는 거야.
근데 지상파 방송에 나와서 뭐 대선 후보 TV 토론에 나와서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할 때는 책임 있게 발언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
그렇지. 그렇지. 네.
이게 지적 성실성과 지적 정직성입니다. 없으면 은퇴해야 돼요.
아, 헬마 많이 좋아졌다. 오, 헬마 많이 좋아졌어.
6년 전부터 내가 얘기하던 거야.
아, 그땐 네 얘기가 안 들렸어.
오늘 헬마가 말한 이 지적 정직성에 가서 내가 이제 지적을 해줘야 돼. 요즘 국민의힘에서 이제 올랐잖아요, 주가가. 뭐라고 험담을 하냐. 저렇게 많이 올라서 빠지면 어떡해.
아, 정말 진짜.
야, 이제 큰일 났다. 야.
어처구니가.